One guava please. 아, 오십. 어, 감사합니다.
One guava.
One guava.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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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치. 야시장 이런 스킬 보는 거 맛이 있지.
오, 되게 아삭해 보여요.
와, 아삭하다.
어, 과즙이 엄청 나오고 엄청 아삭해 보여.
브이로그 찍는 것 같아.
아.
대만에서 하는.
<laughs>
어, 예? 아.
야, 뭐가 되게 스피디하게 쭉쭉쭉 넘어가네.
네. 계속 나와요. 이게 야시장의 재미죠.
식감이.
망고로 유약한 구아바 먹어보겠습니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먹어.
어, 한번 먹어도 돼.
어, 구아바가 이 맛이었구나.
어때요? 사과 같아요, 혹시?
사과대추.
사과 대추.
응.
아, 대충 사과. 응.
사과대추.
딱 이 말이 정답이에요.
응, 계속 씹으, 계속 씹으니까 마지막에 더 상큼하네.
사과대추야.
응, 계속 씹으, 계속 씹으니까 마지막에 더 상큼하네.
사과대추야. 와, 사과대추다 진짜.
맛있네.
저는, 저는 맛있는데요?
와.
맛있다.
사과 대추가 아니라 그냥 큰 대추 같아, 그냥.
그냥 대추 맛이야, 대추.
그냥 큰 대추 맛.
음, 됐지. 이거 이따 먹어도 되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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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맛있네.
그러니까 밥이나 뭐 이런 거보다 저런 방금 먹은 그런 스낵 쪽이 좀, 좀
네. 맞아요, 맞아요.
어?
땡기네.
이거 아니야? 어? 이거 아니야?
아니, 이거는 아닌데
이 게는 뭐야? 어?
이게 뭐, 이건 뭐지?
야, 근데 이거 맛있겠다, 여기.
이거 한번 먹어볼래요?
네.
응.
One one.
몇 개 시켰어요?
아, 밥 하나, 습 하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게스프 같은데요, 게스프.
게...
두꺼운 스...
대만 최초의 창업 매장 게장국.
어.
야, 맛있어. 복화술 또. 복화술 해봐.
두꺼운 게수.
맛있겠지, 게.
찹쌀밥이래요, 찹쌀밥.
아, 찹쌀. 아, glutinous. 와.
찹쌀밥.
이거 그 맛이다.
뭐? 게살 스프?
중국집에서 시키는 우동 맛.
응?
그 맛.
아, 그 시, 시원하고 고소고소하고.
숟가락을 좀.
오케이.
음,
여기 괜찮네.
야, 안 무겁다, 일단.
맛있다.
안 무거워.
안 먹어.
야, 맛있어. 아, 조화가 좋다.
밥 한 번 먹고 국물 한 번 먹어.
한국에서 팔면 비쌀 것 같은데요? 버섯이 되게 많이 들어가서.
맛이 어때요?
우동 맛이야?
어, 그, 그 우동 맛이랑
응.
이 버섯 향이 진하네.
음.
어.
버섯 전골이랑 그 사이야. 음, 되게 차분해.
우동이랑?
어, 고소.
면을 넣어도 어마어마하겠네.
맛있죠?
어, 이러면 기스면 국물에다가 버섯 많이 넣은 그 맛.
음. 음.
어, 고소고소하고.
숟가락을 좀.
이거 약간 간장밥 그런 거 있는, 그런 거 같은데 약간 송이 들어간 간장밥?
아, 그래 또.
지? 얘가
어, 야, 이거 맛있겠다. 어,
어, 이거 송이 들어간 간장밥 있잖아요.
아.
먹어봐, 일단.
와!
이거 약간 그 양념돼가지고 진짜 맛있을 것 같거든?
이게 진짜 맛있어, 이거.
네, 이거 맛있을 것 같아, 딱 봐도. 찹쌀이야, 심지어.
아, 파김치 어디 있어요?
<laughs> 파김치요? 쭉쭉 가셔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돼요.
파김치 제발. 아.
오케이.
음,
아니, 밥이 맛있어, 일단.
영양 느낌.
완전 영양밥. 표고버섯이 향이 무지하게 좋아.
한국에서 팔면 비쌀 것 같은데요? 버섯이 되게 많이 들어가서.
음, 나 요 입에 넣은 상태에서 국물 한번 넣게.
아, 국물 들어가세요.
아, 정확히 하네. 야, 맛있다, 여기.
서서 한식을 드시네요.
음, 음.
<laughs>
한 숟갈 먹고 바로 국물을 먹어.
파김치.
네.
그런 거 같아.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아,
맛있음?
진짜 맛있다.
맛돌이.
버섯 풍미가 살아, 어, 버섯 풍미가 살아 있어. <laughs>
버섯.
말아도 돼.
말아버려 그럼.
말아버려.
말아보렴.
말아, 말아버려. 말아 먹어도 돼.
그래서
어, 아니, 손님이, 손님이구나. 같은 집이네.
그건 맞지?
아, 그렇구나.
야, 같은 집에 테이블 같이.
인기가 진짜 많네.
야,
맛있음?
자, 먹어보세요, 한번. 이거 약간
야, 이거 좋다.
이만한 큰 그릇에 말아 먹어가지고 김치만 딱 있으면 끝나. 한국 사람 무조건이야.
음, 맛있다, 이거 맛있다.
어, 맛있다.
이거 혼자 먹, 두 개 같이 먹어야 되네, 무조건 밥이랑.
이거 무조건 같이 먹어야 되네. 아, 이거 맛있네. 이거 맛있네. 이거 맛있어.
우리 살짝 워밍업 됐으니까 이제 곱창국수 한번 드시러 갈까요?
아, 있어? 어, 없어. 못 찾았잖아.
야,
쭉 가시면 저쪽에 있어요.
아, 다시, 아, 지나쳐 왔어?
예, 예.
본 거 같긴 해.
<laughs> How much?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맛있다. 맛있다. 또 맛있어.
너 한 번 더 먹을래?
또 맛있어.
너 한 번 더 먹을래?
또 맛있어.
너 한 번 더 먹을래?
그래. 야, 한 그릇 더 사줘.
저기 우리, 야, 저기야.
야.
아,
근데 그게 준현이 형이 나에게 가장 건넨 말 중에 가장 좋은 말이 아니야. 어, 난 뚱보처럼 안 보이고. 어, 왜? 또 먹게? 에이, 내가 해줄게. 아, 이 박자가 너무 좋더라고. 야, 한 그릇 더 사줘.
저기 우리, 야, 저기야. 저기
야,
아, 네네.
정혁아.
한 그릇만.
밥 하나 국 하나 해서 두 개씩만 사줄래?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하나씩, 하나씩.
삼 분 걸릴 거야. 딱 삼 분.
그래, 그래.
예, 오케이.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어,
저기 잠깐 앉아서.
야, 앉아서 먹어도 되나?
we want.
왔다, 왔다, 왔다.
谢谢.
많이 먹어라, 내 아들아.
谢谢. 谢谢.
잘 먹겠습니다.
Thank you.
아, 이 버섯 향이 너무 좋다. 아, 깔끔해.
깔끔하고 깨끗하고 순백하잖아.
이게 지금
아기가 없잖아, 아기가.
이게 무슨 버섯이지? 누런 게 이게? 야,
이거, 이거 밥이 너무 맛있어. 진짜.
음,
근데 이 밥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말 <clears throat> 식초, 식초 좀 들어가면
밥이 진짜 맛있어.
와, 대박.
또 제조하셔 또.
요 국물이 또
그런 거 싫어하는데 선배님 잘 드시는다.
아, 확실히 이게 드시는 분들은 두 개씩 시켜 드시네요. 밥이랑 고기랑.
밥, 밥 한 번.
스리라차 비슷해.
아, 밥에다가. 어.
잠깐.
네.
응?
음,
어, 어. 어, 어.
식욕이 바로 돋궈져.
나 약간 입맛 없을 때 이거 봐야 될 거야. 나 약간 입맛 없을 때 이거 봐야 될 거야. 집에서 입맛 없을 때 봐야겠다.
와. 입맛 없을 때가 있나?
어, 음.
<laughs>
선배님 이거 드시고 곱창국수 또 드실 수 있죠?
아, 와, 와, 이, 야, 이거 좀 팔면 좋겠다. 이거 국내에서 좀 팔면 이거 아저씨들한테 인기 좀 끌어 이거는.
와.
음, 음.
와, 진짜 미러전 보는 것 같아요. 미러전. 대박이야. 야, 진짜 이거 귀한, 귀한 그림 보는 거야.
지금 바로 가면 되는 거죠?
바로 가면 돼.
어, 문세윤 선생님.
뽑아놔, 뽑, 뽑아놨어. 곱창국수에 요 식초 맛이 싹. 아,
아, 이게 좀 있구나.
어, 아, 그만.
좋습니다.
아, 근데 너무 맛있다.
아, 이거는,
자, 앞으로
가자. 야,
와.
갈게요.
여기 지금 왔다 갔다 몇 번 하고 있냐?
야, 이거는 확실히 맛있는 거다.
일부러 동선 이렇게 짜야지 입맛 다시 돌고 해가지고.
아, 운동하고 또 먹고, 운동하고 또 먹고.
그쵸, 그쵸.
야, 정혁아, 나 이 시장, 이 시장 너무 좋다.
오세요.
어?
여기는 지룽입니다. 지룽. 지룽에 있는 야시장.
어, 지룽, 지룽, 지룽에 있는 야시장. 야, 나 이거 너무 좋다, 여기.
예.
이건가?
여기다.
이쪽입니다. 이쪽.
이건가, 이거?
어딘데?
예.
아, 이거야? 아, 제발 맛있어라.
이쪽이에요, 이쪽.
나, 내 기억. 내 기억, 제발. 저기 부탁하는데 곱창국수 좀 먹여주면 안 되냐? 곱, 곱창국수 한번 옛날 추억이 맞는지 내가. 나 첫사랑인데 대만 첫사랑이 곱창국수야. 사실 곱창국수를 대만 온다고 했을 때 가장 기대했었어요. 예전에 그 물론 먹었던 게 곱창국수였고 너무 많이 먹었고 마지막 그릇까지 맛있었어요. 그거 쉽지 않거든요.
맞다, 맞다. 종이컵 있다, 여기. 이거, 이거, 이거.
아, 오케이. 두 개, 두 개, 일단 두 개.
야, 이거 잘 시키자.
대중소네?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장골, 대장국수.
대장국수, 말, 맑은 국수.
대장국수로 가야지, 그지?
이게 어떤 걸로 할까요, 이렇게?
자, 잠깐만.
잠깐, 손 치워봐, 손 치워봐.
어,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시키자. 이것도 앞에는 대장이 똑같이 붙고, 이게 뭐가 들어가.
Two, two, two.
Two two. 아우, 이거 또 사이즈가. 어우.
의자, 의자 하나만 주세요.
야, 되겠나? 살짝 눌러봐야 돼, 진짜.
음, 나야, 나.
지금 약간 나는 뭐 첫사랑과 결혼했지만 첫사랑을 다시 만나기 위해 기다린 기분?
음.
어, 그 정도예요?
곱창국수 니들 먹어봤어요?
전 안 먹어봤는데 곱창국수 약간 어떤 거예요? 한국 음식으로 치면은 약간 약간 그, 그 순대국밥 같은 건가?
아, 아, 아니야. 한국 음식이 없어. 그런 거.
내장탕?
그런 거 없는 것 같아. 아니야.
그런 게 없어요?
전분물 넣어서 그 유산슬 그 국물이 되긴 하거든? 근데.
즐겨봐 이 채널.